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. 읽겠습니다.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. 아멘. 네, 세상에는 참 귀한 금속들 그리고 보물들이 있습니다. 아, 금도 있고 뭐 진주도 있고 뭐 그 이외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죠. 아, 그것들은 참 귀하지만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그 많은 금, 많은 진주 어, 이런 것들로 대표되는 어떤 물질적인 귀한 것들, 이제 그런 것들보다도 어, 더 귀한 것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지혜로운 입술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단순하게 지혜라고만 하지 않고 지혜로운 입술이라고 표현한 것을 봐서는 아무래도 이제 지혜 있는 말, 어, 지혜의 가르침 이런 것들을 이제 아, 가리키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됩니다. 어, 그렇게 놓고 보게 되면 오늘 말씀이 진짜로 그런 것 같아요. 많은 양의 금, 많은 양의 보석, 아, 당연히 값진 것이죠. 하지만 지혜 있는 입술, 지혜의 가르침들은 어떻게 우리에게 작용했을까요? 어, 때로는 문명을 잉태시키기도 하고 이 문명이 발전하기도 하고 어떤 다른 차원의, 차원이라고 하긴 좀 그런가? 어떤 다른 이제 발전을 농경에서 이제 산업으로, 산업에서도 어떤 정보통신이라던가 이런 것들로 사람이 발전하게 만들고, 아, 이제 철학적으로라던가 문명적으로라던가 새로운 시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, 더 나은 미래로 갈 수 있도록 인도했던 게 이 지혜의 가르침들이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아무리 많은 금으로도 아무리 많은 물질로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. 물질이 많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니까요. 어, 그것은 그리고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본주의가 도래한 이 시대에도 아, 그냥 많은 금, 많은 진주 이것들로도 사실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겠지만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것은 어, 여전히 유효합니다. 왜? 이 지혜로운 입술, 지혜로운 가르침은 어, 미래에 얻게 될 더 많은 금과 <laughs> 더 많은 진주를 창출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될 거니까요. 자본주의적으로 이해하면 그렇다는 겁니다. 물론 오늘 말씀이 뭐 자본주의적으로 이제 뭐야 기록된 말씀이 당연히 아닐 겁니다. 혹은 어떤 인류사적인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기록된 말씀도 아닐 겁니다. 하지만 인간이 더욱 높은 차원의 아, 영적인 세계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한다는 의미에서 오늘 말씀이 아, 당연히 유효하고 어, 그리고 이쪽이 오히려 오늘 말씀의 진정한 가르침일 것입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제 스스로가 혹시 금과 진주를 따르고 있지는 않은지, 아, 내가 정말로 더욱 귀한 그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고 있는지, 더 높은 차원에 대한 지혜를 아, 가르침을 따르고 있는지 아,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